공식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주에 공식당 1편 햄버거로 볶음밥을 만들어 봤어요. 망했습니다. 맛도 더럽게 없었고 원가가 37,000원이에요. 굉장히 말도 안 되고 말 같지도 않고 맛도 없는 그런 메뉴였는데 이번 주는 조금 더 신선한 메뉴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요즘 인터넷에서 정말 화제가 되고 있는 중국 당면입니다. 중국어로 쫑고 당면. 제가 오늘은 이 쫑고 당면을 이용해 까르보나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한국 당면은, 우리나라 당면은 조금 얄쌍하고 잡채 같은 거 해먹을 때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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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좋잖아요. 요 당면은 굵기가 이만합니다. 부서집니다. 어쨌든 공식당 두 번째 메뉴 개발, 중국 당면 까르보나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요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요리에 앞서서 요리 재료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게 이제 중국 당면 5인분인데 가격은 3,000원 정도 하고 인터넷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 당면을 한 10개 꺼내서 이렇게 물에, 뜨거운 물에 한 1시간 정도 불려주시면 되고요. 키조개 완자, 뭐 해산물이나 돼지고기 기호에 따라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해산물 키조개 완자 9,000원 주고 인터넷에서 구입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캡사이신, 참깨, 참기름 요 정도 들어가고 어떤 소스를 넣어도 다 맛있어요. 뭐 불닭볶음면 까르보나라 소스랑 군대간 짬뽕 소스를 한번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닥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주방 최고의 요리 기구 전기 인덕션 프라이팬에 올리고 기름을 살짝 둘러주겠습니다. 기름이니? 충분하게 여유롭게 둘러주시고요. 그 위에 키조개 관자, 관자놀이 쭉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자, 그리고 키조개 관자를 돌돌돌돌 볶아줄게요. 아, 여러분들 오늘 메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지금 관자 노릇노릇한 거 보이십니까 지금? 이게 그냥 이 키조개 관자 그냥 요거랑 김치랑 밥이랑만 먹어도 엄청 밥도둑이거든요. 와, 냄새 죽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식용유에 조개 향기가 가득 배일 정도 당면을 딱 투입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와따, 벌써 비주얼이 작살납니다. 그죠? 아, 이제 거의 절반 이상 왔습니다. 근데 이제 소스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간짬뽕 소스 하나, 불닭 소스 하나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 다음 조금 매콤한 맛을 더 가미하기 위해 캡사이신 소스 조금, 그 다음 깨까지 솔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볶게 볶게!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볶아줘요. 와, 우와와와와. 자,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거 메뉴 맛있다. 이거 공식당 처음으로 여러분들 진짜 판매 가능한 비주얼이 나왔습니다. 아유, 이건 진짜 팔 수 있겠어. 햄버거 볶음밥이랑 급이 달라. 그냥 클래스가 달라버리네. 우와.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야, 손님에게 갖다 드리기 전에 한번 저부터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조개 완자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짠. 쫄깃 달콤 고소 짭조름 매콤, 거의 맛있는 맛은 다 모아놨어요 지금. 아, 끝장났다.
야 뭐냐? 미쳤는데? 일단 당면 자체가 엄청 고소하고요. 굵다 보니까 물기를 많이 먹고 있어서 생각보다 별로 안 매워요. 매운 소스를 다 갖다 발라놨는데 생각보다 많이는 안 맵네요. 조개랑 같이 한 번에 싹 넣어볼게요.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진짜 가게 차릴까 이거? 여러분들 혹시 창업 걱정하시고 계신 대학생분들 혹은 어른분들 계시면 이 중국 당면 까르보나라 진지하게 고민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사업성 있습니다 진짜. 푸드트럭 가가지고 백종원 선생님한테 맛보여드려도 어? 괜찮은데? 하실 거예요 진짜. 난 내가 만든 음식을 이렇게 맛있게 먹어본 게 너무 오랜만이다. 리얼 사운드 한번 갈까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마이크 착용하고 왔거든요. 일단은 리얼 사운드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꼬지 먹어볼게요. 판타스틱! 진짜 이게 신세계! 신세계가 여기 있었네. 너무 좋다. 행복하다. 아, 딱 한 줄만 더 먹을게. 딱 한 줄만 더 먹을게. 지금 손님 데려왔는데 내가 다 먹게 생겼어. 주인장이 요리 만들어 놓고 다 먹게 생겼어. 최고 최고. 진짜 최근 한 한 달 동안 먹어본 요리 중에 제일 맛있었고요. 맛을 한 줄로 평가해드리자면 쫄깃이 진짜 제일 강하고 쫄깃함에 매콤 약간 요순으로 확 느껴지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 요리는 제가 먹어본 어떤 음식보다 쫄깃함에서 진짜 최고입니다. 쫄깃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자, 뭐 어쨌든 요리를 완성했으니까 공식당의 전통 손님을 불러서 한번 먹여보고 얼마 정도면 이 음식을 살지 가격 감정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만큼 해가지고 1인분 기준으로 6,000원 정도 원가가 나왔거든요. 제 여자친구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일 선생님! 중국 당면 까르보나라거든요. 중국 당면 까르보나라 요거 조개 관자랑 요게 중국 당면이거든요. 같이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시고 요 1인분의 가격을 한번 측정해주세요. 이게 얼마 정도면 내가 사 먹겠다.
음. 야, 이거 진짜 중국에서 팔만한 느낌이야.
이제 질문하겠습니다. 최종 질문하겠습니다. 이 음식을 홍콩 현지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었다. 그러면 최대 얼마까지 생각하십니까?
18,000원.
18,000원? 진짜로? 그 정도야?
고급 레스토랑인 전자할
그러면 그냥 우리 집에서 이걸 해줬다. 그럼 너 나한테 얼마 줄 거야?
180원.
180원? 야이씨.